음. 에이케이 할까, 엠포 할까, 에이더블유피 할까? 어떤 거 할래?
음, 글쎄. 아, 이거 자동으로 녹화되는 거야?
아, 왜 뒤로 안 가져?
어, 오 분, 그, 그 버튼,
아, 왜 달리질 못해?
옵 있냐?
저장 버튼 오?
옵 한번 할까?
오케이. 에이더블유피.
자동으로 녹화하는 거야, 내가 죽이면은?
아니, 내가 지금 이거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그냥 오 분 전까지만 영상 촬영되는 거.
아니, 입력이 안 돼.
그냥 저장 누르면 오 분 전까지 딱 짤막하게 저장돼.
아, 저, 저장 버튼 뭐야?
그거 마우스 올리면 저장 떠.
음, 그러네. 아, Alt 플러스 에프십 누르면 되는구나. 에프십.
네.
어, 단축키인데? 단축키. 지우 이거 나한테 지고 우는 거 아니야?
어, 그런가? 아니야, 네.
<laughs>
나는 현삼이가 나눠준 그룹 스킨이 있기 때문에.
아, 스킨 있으면 무조건 이기. 원래 그런, 그런 그게 있어. 스킨 있으면 이긴다는 그게 그런.
스킨 파워.
애초에 내가 지우를 오브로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잖아.
어딘겨? 오, 오,
이거 오 분 전 저장 각, 이거 오 분 저장 각인가? 지우지?
어, 어,
아가.
어, 어, 예.
왜 어떻게 여기서 몸샷이 맞냐? <laughs>
나 헤드 오 분 헤드 안 노리고 쏴.
어?
오, 오 분 나 헤드 노리진 않아.
뭐라고? 아,
반샷 뜨신 이상 한 방이거든.
난 헤드 노려.
없어.
너 자꾸 내 헤드에 죽는 거 알고 있지, 지우지?
어, 나 지금 벌써 두 번씩이나 헤드 주고 있어. 맞다, 맞.
저장해놓을까, 지우야? 우리 이거 서로 저장해놓을까? 아니다.
<laughs> 이 판?
지금부터 저장이다. 이 판 저장해놓을 거야. 이거 판 끝나고 나 저장할 거다.
오케이. 압축해서 네이버 이메일로 보낸다.
아, 이제 계속 숙이는 게 마음에 안 드네.
아, 지우 어디냐? <laughs>
나 본진.
누군 본진 아니냐? <laughs> 아, 너 본진인데 네가 안 보여. 아, 여기였구나. 저 링크 뭐야?
저거 그냥 웹 제작자가 홍보하는 거. 어, 봤는데.
에이스 유성인 혼자서 적군 모델을 해치웠습니다. 적군이 한 명이니까. 아, 뭐야.
어, 따란. 이곳이다!
아, 야, 애초에 몸이 다 가려져 있는데 어떻게 몸샷 때리냐 너는.
오. 아, 맞을 수 있어, 맞을 수 있어.
<laughs> 그렇다면 너는 목을 때리는 건가? 여기서 보일만한 목이 목밖에 없네.
오오오.
아니, 어떨 땐.
봐봐, 또 몸이잖아.
마소사. 나.
몸이 어떻게 보는 거야?
아, 그래, 머리보다 면적이 넓으니까.
아니야, 머리가 더 넓어. 여기 머리밖에 안 보여.
아니야, 머리, 몸, 몸 잘 보여.
심지어 너 반샷, 너 반샷이냐? 왜 이 데미지 달았냐?
나, 어, 반샷인데.
아니, 몸이 반샷이 이밖에 안 떠? 말이 돼?
그건 모르겠군요. 아, 씨, 빼꼼. 어이.
봐봐, 난 계속 하는데 넌 지금 몸샷이잖아. <laughs> 이게 뭐야?
아이, 멈춰 때릴 수도 있지.
어떻게 여기서 몸샷을 때리지? 난 네 머리밖에 안 보여. 봐봐, 네가, 아, 네가 고개를 숙이고 있어서.
엉. 녀석.
그건 저장, 저장해야 되겠군. 근데 이거 오 분까지밖에 저장 안 되면 이 멋진 명장면이 안 될 수도 있는.
몰라, 그건.
아, 나도 쐈는데. 드디어 머리다, 형.
난, 난 처음부터 보고 있었다.
드디어 머리다, 지금.
너의 행적, 너의 모든 것을.
이거 변태인가? 너 왜 구십팔이 앞이?
스쳐나 보지. 하크.
무슨 바람 맞았냐? 총이 날아가는데, 총이 날아가는데 겨드랑이에, 아니, 나도 봤는데!
날카로운, 날카로운 윈드에.
총이 날아가는데 겨드랑이를 스쳤다. 이런 거냐?
<laughs> 아, 존나 아프겠다. 아, 싸려.
<laughs> 야, 아플 것 같아, 근데.
아,
너도 봤군, 이 녀석. 아니, 왜 그쪽으로, <laughs> 언제 그쪽으로 갔어?
녀석, 크.
<laughs>
나 원래 여기 있었는데? <laughs>
어디?
아, 이씨, 아, 잘못 썼어.
쥐야, 나 자꾸 Z 눌러서 안 난다. 어떡하냐?
나와라!
아니, 이거 동시에 쐈는데 왜 니만 맞냐고?
오잉. 나 일 단줌이었어.
지우, 진짜. 또 지금은 백이네. 그럼 진짜 아까는 겨드랑이 스친 건가?
헐.
아, 나 안 쏘고 Q 눌렀다.
빠가야로.
뭘 또 나도 쐈는데 왜 이러는 거야, 대체?
어서이. 어서이.
오케이.
느려.
아니, 이천이백칠십구 승을 내가 어떻게 이겨.
<laughs> 반샷.
월샷.
아, 월 샷 되지 이거 게임. 이럴 수가. 대단한 걸.
휴. 다음 이 판이 막판인가. 어이.
응, 막판 아니야? <laughs>
어이.
어서이.
<laughs> 제길.
나, 나의 끌어치기 앞에 모든 사람은 평등하다.
어, 예.
<laughs> 지우야, 우리 둘 다 왜 가만히 있는데 둘 다 못 맞추냐?
브레이킹 안 했다. 브레이킹 안 했어.
이럴 수가. 어, 막판이 아니었네?
어, 아니네.
몇 승을 해놓은 거야 이거? 아, 막판인가 보네. 아니네.
아니네.
어, 맞아, 이 게임 브레이킹도 해야 되지. 나 브레이킹 지금까지 안, 안 하면서 왔는데?
레알. 어, 도망쳐. 도망쳐. 아, 씨, 도망치는 거야.
나 대놓고 멈춰서 놨는데 지금까지.
삼십육 개 주랭랑. 반샷. 빼, 빼꼼, 빼꼼, 빼꼼. 아, 저기 디피엘부터 안 눌렀어.
야, 저게 보이냐?
잘. 두, 두 배 좀, 두 배 좀.
더 웃긴 게 뭔지 알아? 아직도 안 끝났어.
여기.
지금 월 샷 노리네?
아니었어요.
갑자기? <laughs> 지우의 센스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.
나, 나 내 거 보면 진짜 어이없을걸? 이게 에임인가 사람인가 사람의 에임인가 싶을 정도로.
아, 트레저만 들어갔다.
<laughs>
<laughs> 지우야 봤니? 미안해. <laughs>
너이 새끼. 너이 새끼?
그냥 봤어? 봐버렸니 진짜?
못 봤을 거라 생각해?
나의 야비함을 봐버렸어 지우찡.
새끼 봐라.
너 또 월 샷인 거 알아?
아니었다.
아니야, 아, 월 샷 딴 때 맞았어.
아, 네, 아싸.
아니죠.
아싸, 빵.
아니, 숨어있는데 피가 십이 되더라?
이거, <laughs>
너 피가 안 튀어서 몰랐어 너도.
어.
아, 브레이킹을 어떻게 쓰라는 거야, 브레이킹을, 어?
그냥 순간적으로 탁, D 누르다 A 탁 누르면 돼. 그 나도 브레이킹 제를 하는지 모르겠어.
근데 그게, 근데 그게 쏘면서 안 된단 말이야.
쏘기 전에.
이걸 순식간에 하라고? 이런 damn it.
안녕?
아, 나도 봤는데. <laughs> 야, 나 맨날 저감도 쓰다가, 맨날 저감도 쓰다가 고감도 쓰니까 에임이 막 너무 많이 움직이는데?
아, 저, 보면 졸라 귀엽네요. 그리고 나 디피아이 버튼으로 간신히 하고 있는데.
아니, 다른 게임들은, 아니, 그 오버워치는 또월샷이야? 오버워치는 그게 있잖아.
어.
뭐지? 캐릭터마다 감 바뀌, 바꾸는 거.
어.
그래서, 아, 위도우는 저감도 이렇게 해서 저격 저감도 할 수 있는데, 이 게임은 안 돼, 그게. 나 오문, 오문 저감도 이런 게 안 돼.
캐릭터는 하나뿐이다. 여기다! 어서이! 어서이!
오, 오문 저감도 이런 게 안 되잖아.
아, 있어. 줌, 줌, 저, 줌 저감도 있어. 어서이.
아, 줌 저감도 있어?
어.
그건 해야 한다.
그리고 저장을 한다.